퇴직금 2억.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도 2억이면 웬만한 노후 준비는 된 거 아닌가요? 하지만 실제로 그 돈으로 은퇴를 시작한 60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현실은 기대와는 많이 달랐습니다. 서울 구로구에 사는 63세 박 씨는 35년간 회사에 다니다 정년퇴직을 맞았습니다. 그가 손에 쥔 퇴직금은 정확히 2억 원. 아내와 단둘이 사는 전형적인 중산층 가정이었습니다. 박 씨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월세 걱정 없고 국민연금도 있으니 조금만 아꼈으면 평생 살 수 있겠지. 하지만 은퇴 5년 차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퇴직금은 생각보다 너무 빨리 사라졌어요. 퇴직금 2억 원이 얼마나 오래 갈까요? 하루 세끼 식사, 관리비, 통신비, 건강보험료, 차량 유지비, 여기에 부모 제사나 손주 용돈 같은 불규칙 지출까지 더하면 월 평균 생활비는 부부 기준 약 250만 원. 이 금액으로 계산하면 2억 원은 단순 계산상 6년 8개월 정도면 바닥이 납니다. 물가 상승률, 예기치 못한 병원비, 자녀 지원 같은 변수가 들어오면 더 짧아집니다. 실제로 박 씨는 은퇴 3년 차에 심장 시술을 받았습니다. 보험으로 일부가 보전되었지만 본인 부담금만 800만 원이 나갔습니다. 그때 느꼈다고 합니다. 노후의 가장 큰 적은 지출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순간이었다고. 이런 경험은 박 씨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충남 천안에 사는 61세 김부부는 퇴직금 2억에 국민연금 월 140만 원으로 은퇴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시골에서 채소를 직접 키우며 절약형 생활을 했지만 막상 살아보니 예상 밖의 지출이 많았습니다. 냉장고가 고장나면 바로 100만 원, 농기구 교체에도 몇십만 원, 자동차 유지비는 꾸준히 나가죠. 김 씨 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돈을 쓴 게 아니라 돈이 조금씩 새어나가는 기분이에요. 전문가들은 2억 원의 착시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퇴직금은 크고 단단해 보이지만 사실상 한 번에 받는 마지막 급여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그 돈으로 아파트 대출을 갚거나 자녀에게 보탬을 주면 실질적인 노후 자산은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은퇴자들이 퇴직금으로 노후를 버틴다는 착각 속에서 심리적으로 불안해지고 돈보다 시간의 길이에 압도당하는 거죠. 심리적 변화도 큽니다. 박 씨는 은퇴 첫 해 늘 하던 대로 아침 7시에 일어나 출근복을 꺼내 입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제 내가 갈 곳이 없구나. 그 후로 일상의 리듬이 무너졌고 소비로 그 허전함을 달래기 시작했습니다. 고급 낚싯대, 골프 모임 회비, 여행. 처음엔 이 정도는 괜찮겠지 했지만 통장은 빠르게 줄었습니다. 퇴직금보다 위험한 건 심심함이 불러오는 소비였죠. 사회적 관계의 단절도 문제입니다. 일할 때는 명함 하나로 이어지던 인간관계가 은퇴 후엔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직장 동료는 각자 생업으로 돌아가고 아내는 집에만 있지 말고 뭐라도 해보라고 말하지만 정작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
이 공허감은 결국 소비와 후회로 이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퇴직금 2억 원은 끝이 아니라 출발 자금으로 봐야 합니다. 이 돈을 한 번에 써버리는 대신 일정 부분을 안정적인 현금 흐름으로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2억 중 1억 원은 예적금과 단기 채권형 상품으로 유동성을 확보하고 1억 원은 배당형 ETF나 공모리츠 등 매달 일정 수익이 나오는 구조로 바꾸는 겁니다. 월 34% 수준의 배당 수익률만 유지돼도 생활비의 일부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건 소비의 목적을 다시 세우는 것입니다. 은퇴 후 소비는 생존을 위한 소비가 아니라 의미를 위한 소비로 전환돼야 합니다. 즉, 남들처럼 쓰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가치 있는 곳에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 건강관리나 배우자와의 취미활동, 지역 사회봉사 등은 돈 이상의 만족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적 관계를 다시 만들어야 합니다. 노후 불안의 70%는 돈에서 오지만 남은 30%는 외로움에서 옵니다. 박 씨는 결국 동네 복지관에서 기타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돈이 줄어도 사람을 만나면 하루가 덜 불안합니다. 이 말이 바로 은퇴의 본질을 말해줍니다. 돈은 필요하지만 삶의 목적은 결국 관계에서 시작된다는 것. 퇴직금 2억으로 노후가 편안했을까? 재정적으로는 아니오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준비의 방향을 바꾼다면 예가 될 수 있습니다. 돈을 오래 쓰는 법보다 돈이 없어도 삶이 흔들리지 않는 법을 아는 것이 진짜 노후 준비입니다. 그게 바로 은퇴 이후의 삶을 지탱하는 마지막 자산이기 때문입니다. 퇴직금 2억 원 숫자만 놓고 보면 결코 적지 않다. 하지만 은퇴 이후의 시간은 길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들은 그 길이를 더욱 불안하게 만든다. 실제로 퇴직금 2억으로 은퇴를 시작한 사람들 중 상당수는 몇 년 지나지 않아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드는 돈을 경험한다. 이 돈이 평생 자산이 될지 잠시의 위안이 될지는 결국 은퇴자의 선택과 인식에 달려있다. 문제는 대부분이 이 돈을 안전망이 아닌 기댈 언덕으로 착각한다는 점이다. 서울에 사는 63세 박 씨는 평생 제조업 회사에서 근무하다 정년퇴직을 맞았다. 퇴직금 2억 원과 국민연금 월 130만 원, 그리고 소형 아파트 한 채가 그의 전 재산이었다. 그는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일은 그만하고 조금 쉬면서 살아도 되겠지. 하지만 3년 뒤 그의 통장 잔액은 3천만 원 아래로 떨어졌다. 생활비와 의료비 그리고 자녀 결혼 지원금이 그 원인이었다. 은퇴 초기에는 아껴 쓴다고 생각했지만 고정지출이 꾸준히 늘어나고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길 때마다 돈은 조용히 새어나갔다. 박 씨는 어느 날 병원비 영수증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
일할 땐 힘들었지만 그래도 월급이 나오는 게 얼마나 큰 안정이었는지 이제 알겠어요. 이런 이야기는 그저 개인의 불운으로만 볼 수 없다. 한국의 은퇴 구조 자체가 소득의 단절에 맞춰져 있기 때문이다. 퇴직 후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번에 퇴직금을 받고 이후엔 국민연금 외에 별도의 현금 흐름이 없다. 즉, 정기적인 수입이 없는 상태에서 지출만 꾸준히 이어지는 구조다. 이 때문에 은퇴 후 첫 5년이 재정의 생존기를 결정짓는 시기라고 전문가들은 말한다. 퇴직금 2억 원은 단순히 금액의 크기보다 어떻게 쓰느냐가 핵심이다. 한 번에 사용하면 그 돈은 곧 과거의 흔적이 되지만 일정 부분을 장기적인 수입원으로 전환한다면 미래의 시간을 사는 자산이 된다. 예를 들어 일부를 배당형 자산이나 안정적인 임대 수익 구조로 만들어 놓으면 노후의 불확실성이 훨씬 줄어든다. 그러나 여전히 많은 은퇴자들이 원금 보전에 집착하거나 반대로 투자 수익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 이 둘의 균형을 잡지 못하면 결국 시간의 흐름 속에서 돈이 먼저 소진된다. 심리적으로도 퇴직금 2억은 일종의 착각을 불러일으킨다. 평생 월급을 받던 사람에게 일시금은 내가 이만큼 벌었구나라는 성취감과 함께 이 정도면 버틸 수 있겠다는 안도감을 준다. 하지만 그 감정은 실제 재정 현실과 다르다. 퇴직금은 일시적 보상이지 평생 급여가 아니다. 그래서 은퇴 초기에 소비의 패턴을 바꾸지 못하면 돈보다 먼저 삶의 리듬이 무너진다. 어떤 이들은 그 공허함을 지출로 채운다. 여가생활, 취미 모임, 여행, 골프. 하지만 이 소비는 일의 리듬을 대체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안의 속도를 높인다. 일을 그만둔 몸은 쉬어야 하지만 일을 잃은 마음은 쉴 곳을 잃는다. 결국 돈을 쓰는 이유가 없어진다는 것은 사는 이유가 흐려진다는 의미다. 사회적 관계의 단절은 또 다른 심리적 비용이다. 직장이라는 울타리 속에서는 자신이 누구인지 명확했지만 은퇴 후에는 명함도 소속도 역할도 사라진다. 이때 사람들은 자주 혼란스러워진다. 퇴직금이 충분하다고 해도 불안은 줄어들지 않는다. 돈이 안정감을 줄 수는 있지만 의미를 채워주지는 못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은퇴 이후의 행복도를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요인은 사회적 연결이다. 가족, 친구, 이웃, 지역 공동체와의 관계가 돈보다 오래 지속되는 안정감을 만들어낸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할 때 사회적 관계를 업무 관계로만 유지했기 때문에 은퇴 후엔 관계망이 급격히 줄어든다. 그 공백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소비나 불필요한 지출로 심리적 위안을 찾게 되고 그 결과 재정은 더 빠르게 소모된다. 이 시점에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한다. 퇴직금 2억으로 버티는 법이 아니라 퇴직금 2억을 어떻게 시간으로 바꿀 것인가. 노후의 핵심은 자산의 크기가 아니라 현금 흐름의 안정성이다.
은퇴자는 자산가가 아니라 소득 재구성자가 되어야 한다. 단기적 예금 이자보다 매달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을 확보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훨씬 현실적이다. 예를 들어 일부를 공모리츠나 배당 ETF에 투자해 매월 일정 수익을 얻거나 소규모 임대사업처럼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방식이다. 단순히 투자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지속 가능한 구조다. 노후의 자산 운용은 돈을 불리는 게 아니라 시간을 유지하는 과정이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있다. 은퇴 후의 지출은 단순히 줄이는 것이 아니라 구조를 바꾸는 것이어야 한다. 생활비를 줄이겠다는 결심보다 내가 무엇에 돈을 쓰며 사는 사람인가를 재정의하는 게 필요하다. 소비의 목적이 바뀌면 돈의 방향도 달라진다. 어떤 이는 취미를 통해 소소한 수입을 만들고 또 어떤 이는 건강관리를 통해 의료비를 절약한다. 돈이 줄어드는 걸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돈이 쓸모 있는 방향으로 쓰이게 만드는 것이다. 이런 변화의 출발점은 결국 마음가짐이다. 돈에 대한 불안은 대부분 끝났다는 생각에서 비롯된다. 일에서 물러나면 인생도 멈춘다고 믿는 순간 소비는 위로가 되고 돈은 두려움이 된다. 하지만 은퇴는 멈춤이 아니라 다른 형태의 시작이다. 일의 형태는 바뀌어도 의미의 형태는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지역사회 활동, 취미를 통한 재능 기부, 작은 일자리 등은 모두 다시 사회와 연결되는 통로가 된다. 이런 연결이 있을 때 돈의 크기보다 삶의 방향이 더 큰 안정감을 준다. 은퇴 이후의 시간은 돈을 쓰는 시간이 아니라 돈으로 시간을 관리하는 시간이다. 2억 원이라는 퇴직금은 숫자보다 마음의 구조를 시험하는 거울이다. 어떤 사람은 그 돈으로 불안의 벽을 쌓고 어떤 사람은 그 돈으로 새로운 문을 연다. 그 차이는 돈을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된다. 돈을 지키려는 사람은 결국 돈에 묶이고 돈을 활용하려는 사람은 돈을 통해 자유를 얻는다. 결국 우리는 이 질문으로 돌아온다. 퇴직금 2억으로 노후가 편안했을까? 정답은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그 돈의 크기가 아니라 그 돈이 흘러가는 방향이 삶의 편안함을 결정한다는 것이다. 편안한 노후는 퇴직금이 주는 안정에서 오지 않는다. 오히려 불안한 현실 속에서도 자신이 쌓아온 관계, 건강, 의미를 다시 세울 수 있을 때 비로소 만들어진다. 은퇴는 재정의가 아니라 재구성의 시간이다. 숫자는 사라질 수 있지만 삶의 구조는 바꿀 수 있다. 퇴직금은 결국 얼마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의 문제다. 그것을 이해하는 순간 우리는 돈보다 시간을, 불안보다 의미를 택할 수 있다. 그리고 그 선택이야말로 진짜 편안한 노후로 가는 첫걸음이다.